성인 남성 세 명 중 한 명, 여성 절반이 단백질 섭취 부족. 육십오 세 이상 절반 단백질 부족. 근육 없이 백 세 시대 없다. 근육 감소 걱정된다면 매일 단백질. 근육, 뼈, 피부, 손발톱, 머리칼, 우리 몸의 대부분은 바로 단백질.
산양유 단백질과 초유를 제가 직접 배합했습니다.
용량혁명, 품질혁명 이루었다. 한 통당 십칠만 오천 밀리그램에서 이십삼만 밀리그램으로 한 통에 버금가는 용량을 더! 가격은 총정가 그대로. 네덜란드의 자랑, 국가체인 품질 시스템, 해썹 제조 설비, 위생적 품질, 퀄리코트 인증, 산양유 백 퍼센트 네덜란드 산양유 단백질이 왔다. 후포리 남서방, 남재현이 깐깐히 확인하고 배합한 뉴 남재현 원장의 산양유 단백질 천.
네덜란드 산양유 단백질과 초유 제가 직접 배합했습니다.
아, 그래서 단백질 꼭 먹어야 된대.
이왕이면 네덜란드 산양유에 초유까지 싹 먹어야지.
하루 한 스푼 물에 타서 우유나 주스에 타서 간편히 드세요. 산양유 단백 분말을 가득 가득 그 귀한 초유까지 진하게 고단백질.
제가 이름 걸고 배합한 산양유 단백질 천.
용량혁명, 품질혁명 이루었다. 한 통당 십칠만 오천 밀리그램에서 이십삼만 밀리그램으로 한 통에 버금가는 용량을 더! 가격은 총정가 그대로. 끝이 아닙니다. 남재현이 직접 선택한 특허물질 이 종을 추가로 더! 우유보다도 높은 산양유의 단백질 함량, 산양유 속 영양도 글로불린, 단백질, 칼슘, 미네랄, 알부민, 비타민 A 등 고영양 폭탄. 소화와 흡수가 용이하다는 사실. 소화 부담되는 어르신도 우유 잘 못 드시는 분 누구나 섭취 오케이. 더 좋은 정보를 보시려면 남서방 티비를 지금 검색해보세요.
음, 진하고 고소해. 네덜란드 산양유 역시 달라요.
산양유 단백질과 초유를 제가 직접 배합했습니다.
네덜란드의 자랑, 국가체인 품질 시스템. 한참 기운 차려 일해야 할 삼공사공에게, 나이 들어 근육 빠져나가는 오공육공은 물론 근육 걱정 제일 많은 칠공팔공에게도 필수.
근육 다 빠지기 전에 산양유 단백질로 관리해야죠.
건강한 노후 근육이 관건 사공오공 근육저축 주목. 이젠 단백질 마시고 짱짱한 근육 만나자.
노후엔 근육 저축이 최고야.
후포리 남서방 남재현이 직접 이름 걸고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전하는 뉴 남재현의 산양유 단백질 천.
우리 사위가 하는 거라 믿을 수 있겠어. 사위, 고마워.
제가 이름 걸고 배합한 산양유 단백질 천.
노똥이 아빠도 건강 위해, 근육저축 위해 아빠와 딸이 함께 먹는 산양유 단백질.